어제 그것이 알고 싶다 피프티피프티 편 관련해서 방심위 의견 진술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미 알고 계신 분들은 많으시겠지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날 의견 진술에 참석한 그것이 알고 싶다 제작진은 해당 사안에 대해서 이해 당사자들 의견을 공평히 다루려 했다. 다만 제작진의 지혜와 섬세함이 부족해서 마지막에 멤버들 편지를 소개하면서 다소 감정적으로 보인 게 시청자의 마음을 불편하게 한 측면이 있다고 말했다. 누가 봐도 노골적으로 더기버스랑 정트리오 편만 들었는데 공평히 하려고 했었더라. 다만 제작진은 전속계약 분쟁 관련 재판 결과가 나오기 전에 새 당사자들에게 방송에 대한 허락을 구했다며 또 취재 과정에서 새 당사자가 화해할 수 있지 않을까, 그 장면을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욕심을 낸 면도 있다. 어트랙트 대표가 출연하지 않은 점도 제일 안타까운 부분이라고 했다. 그럼 뭐 안성일은 적극적으로 했나? 인터뷰 한다 해놓고 핑계대면서 하지도 않았고 백진실한테 다 떠넘겼는데 안성일한테도 똑같이 뭐라 해보지. 그리고 화해 이미 고소 고발 다 했고 어트랙트는 소송 걸리면서 바비 뮤직비디오랑 기존에 계획했던 것들 전부 다 빠그라지고 어마무시한 손해를 입었는데 화해가 가능할까? 어떻게 이런 생각이 머릿속에서 나올 수 있지? 후속 보도 여부에 대해서는 시청자들이 생각했던 방향으로 가해자와 피해자가 있고 가해자를 비판하는 내용으로 가지 않아 비판받은 것 같다며 현재 본안 소송 중이고 힘든 상황에 놓인 멤버들이 극단적 선택을 생각할 정도로 심리적으로 불안해해서 다시 방송을 계획하고 있지는 않다고 설명했다. 후속 방송은 뻥까친 거 맞다. 그거 아세요? 전홍준 대표님은 너무 힘들고 괴로워서 한강 다리까지 간 사람입니다. 똑같이 극단적인 생각이지만 정트리오는 안되고 전 대표님은 괜찮다는 소린가요? 그런 겁니까? 우린 쓰리전과 더기버스 편이다 라고 시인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말은 똑바로 해야지. 시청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방송을 안 해서가 아니라 사실과 다른 내용을 방송했기 때문에 욕먹는 겁니다. 사실과 맞는 부분이 있긴 있었나? 전 대표님이 월말평가 한 번도 온 적 없다고 했었는데 실제로는 월말평가에 한 번도 빠진 적이 없고 사진에서도 참여했다고 다 나와있죠. 게다가 저 사람 대역배우라며. 그리고 애들한테 신경을 쓰지 않았다 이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홍준 대표가 멤버들이 연습실을 일주일에 한 번이나 이주일에 한 번씩 찾아가서 강의를 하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끈끈함을 잃지 않기 위해서 멤버들과 이야기도 하고 멤버들에게 조언도 해주고 용돈도 주면서 굉장히 화기애애한 시간을 보냈단 말이에요. 실제로는 시간 짬내면서까지 애들을 챙겼던 게 전 대표님이었습니다. 소속사에서 씨씨티비도 있었고 숙소의 감시와 통제가 너무 심하고 압력이 심해서 식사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고 멤버 부모들이 음식을 갖다 주면 반찬을 전부 다 거실에 내다 던져버리고 멤버들에게 다 주워서 빨리 쓰레기통에 버리라고 하는 이런 모욕적인 언사나 이런 것들을 심하게 당해서 진실은 반찬이 아닌 초콜릿, 사탕, 과자 등등 간식이었고 돈이고 뭐고 다 둘째치고 정확한 표현대로 말한다면 가수를 안 했으면 안 했지 다시 돌아가고 싶진 않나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가수 안 한다는 인간들이 소송 건날에 상표권 등록까지 했죠. 전 대표님이 스타크루 이엔티와 관련 없다고 했지만 전 대표님이 스타크루 이엔티 설립자입니다. 조금만 검색하고 당사자한테 물어보면 바로 알 수 있는 사실들을 교차 검증조차 안 하고 방송했잖아요. 누가 봐도 사실과 다른 내용들을 방송했는데 시청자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방송을 하지 않아서 욕을 먹는다. 반성의 기미조차 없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런 식으로 해명해놓고 한다는 조치가 고작 경고라고 하네요. 폐지를 시켜도 시원찮을 판국인데. 전홍준 대표님이 인터뷰를 했다고 하는데 그알 법정 제재에 전홍준 대표 제작진 진심으로 사과하냐. 당시 가처분 신청이 진행 중이었다. 대표가 방송에 나가 자극적으로 다뤄지면 신뢰관계가 파탄날 것이고 이를 빌미삼아 전속계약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이 인용되면 어떻게 하나. 그래서 정중하게 거절을 했다. 무례하게 거절한 게 절대 아니다. 그런 내용은 싹 빼고 제가 인터뷰에 응하지 않아 안타깝다고 하니 답답하고 화가 난다. 정작 피프티피프티의 처음부터 지금까지 함께한 최승호 부사장의 인터뷰는 한 차례도 방송에 공개하지 않았다. 실제로는 재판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인터뷰를 거절했었고 전 대표는 지혜라는 표현은 저렇게 쓰는 게 아니다. 지혜롭지 못하고 섬세하지 못한 것이 아니라 미흡했다는 표현을 써야 했다. 이 상황에 절대 어울리지 않는 단어를 썼다면서 진심 어린 마음으로 사과한 것이라 볼 수 없다. 추후 해당 사안에 대해 거짓 인터뷰를 한 인터뷰이를 비롯해 법적 대응을 계속 해나갈 것이라고 덧붙였다. 분노가 상당한 것 같습니다. 전 대표님 생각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그알 상대로 고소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해명한 거 보니 콩밥 좀 드셔야 정신 차릴 것 같거든. 그리고 피프티피프티 이 기 컴백까지 이제 삼 개월 정도 남았죠. 시간이 지나면서 대중들에게 잊혀진 것 같은데 많은 응원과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 기가 더 잘되고 성공할수록 쓰리전과 안성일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될 테니까. 마지막으로 영상이 좋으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사 세대 일 등 못할 거 있나? 한번 해보자. 피프티피프티 이 기.